내가 해결하고 싶은 과제는 신자되기를 원하는 것인데, 우선 신자라고 하는 거는 믿음이 강한 사람을 신자라고 정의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신자가 되는 일상적인 방법은 11조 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구간입니다.
또한 예배를 준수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건데, 다른 사람으로부터 믿음이 있는 사람은 뭔가 틀리다 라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믿음이 강한 신자라는 의미와 일반적인 선한 영향을 끼친다는 등의 신자의 특성을 갖고 저만의 노력 세 가지를 얘기하겠습니다. 우선 첫째는 참을인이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고 하여서 급한 성격을 버리고 참을성을 갖고 성공하는 사례를 많이 발굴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31년간의 교직 생활을 통해서 볼 때 과정상에서 다사다난했던 것을 흔쾌히 털어버리고 이 스며들듯이 그 흐름에 화강동진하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진정한 신자가 되는 일은 참을성 다음에 실제적으로 봉사하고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감동을 주기보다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라는 것을 김홍이, 심홍이부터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김홍이는 외롭고 밥, 식사, 또 의논 상대가 되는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심홍이는 이 쿠팡 택배를 통해서 가까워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 신자가 되는 저만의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